김은혜 지역구에 안철수가 출마를 할 가능성이 있다. 뭐 아직까지는 가능성입니다. 네. 지금 이런 상황에서 글쎄요, 이제 안철수가 한 2주 정도, 인수위원장이란 직함이 2주 정도가 있으면은 이제 본인의 타이틀은 없는 겁니다. 왜? 국민의힘과 국민의당이 합당을 했기 때문에 그 이전에는 국민의당, 이른바 안철수당의 당대표였죠. 그런데 합당을 하고 합당한 당에 이렇다 할 지금 뭐 당내 보직은 없이 지금 인수위원장, 그렇다고 총리도 본인이 하고 싶었지만 총리를 저쪽에서 줄 마음이 없자, 총리는 내가 사양을 한 것이다. 그래야 저 윤석열 당선인에게 부담을 안 주는 것이다 라고 모양새를 갖췄는데 제가 어땠습니까? 제가 한 2주 됐나요? 11시 김동원의 바로 이 시간에 하이파이브 시간에 말씀을 드렸죠. 사실은 총리를 굉장히 원했고 하고 싶어 했는데 윤석열과 그 핵심 측근들이 이 안철수 총리는 이거 안 될 말이다. 총리는 X표를 딱 그었다는 것을 제 취재 결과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예, 그런 상당히 지금 인수위원장이 끝나면은 뭐 직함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정치적인 미래를 어떻게 동선을 그려야 할지가 상당히 쉽지가 않은 상황에서 바로 김은혜가 네, 지역구가 분당갑입니다. 그렇죠? 예, 성남시 분당구죠. 예, 그 전체를 성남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아파트 밀집톤이 바로 분당구인데 김은혜 그 후보자가 경기도지사에 출마를 하면서 그 지역이 이제 무주공산이 된 겁니다. 그렇죠? 그럼 바로 6월 1일 날 어떻습니까? 지금 시간으로 6월 1일 날 선거가 이루어지나요? 지금 그렇죠. 한 달이 채 안 남았으니까 6월 1일 날이 바로 이 공석인 그 지역구에 이제 재보궐 선거가 이루어질 텐데 안철수 후보가, 원래 안철수는 지역구가 서울입니다. 서울 노원구입니다. 노원구. 네, 노원구. 바로 노원구의 안철수도 그렇고 이준석도 그렇죠. 네, 이준석도. 바로 노원구의 지역구를 포기를 하고 이쪽으로 옮길 것이냐. 이건 정치적인 명분과 실리가 다 같이 있어야 되는데 아마 안철수 인수위원장이 이쪽으로 출마를 하면은 당선은 될 겁니다. 네. 당선은 뭐 크게 어렵지 않게 됐겠습니다만은 자기 지역구를 포기를 하는 그런 그 명분이 과연 이 지역 구민들에게 어떻게 설득이 될지. 네. 안철수 분당갑에 결단을 해야, 그러니까 안철수는 바로 즉답을 안 했죠. 우선 제1에 집중하겠습니다. 제1이라는 얘기는 바로 인수위원장 하기도 지금 벅찹니다. 라고, 그렇지만 머릿속에는 야, 이걸 노원을 포기하고 지금 이 상황에서 분당으로 가? 분당으로 가면 당선 가능성이 얼마나 된 거지? 예, 바로 이런 상황에서 이제 여론조사를 돌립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 본인이 이제 여론조사 업체에 계약을 해가지고 돌리는 것이죠. 자, 이 지역에 안철수 후보가 <clears throat> 재보궐선거에 출마를 하면은 지지할 의향이 있으십니까? 라고 하는 여론조사를 이렇게 이제 돌립니다. 그래서 여론조사가 괜찮게 나오면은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는 거고, 아니 분당은 왔다 갔다 하는 뜨내기들의 뭐 집합소야, 무슨 안철수 당신 서울이잖아, 노원이잖아, 뭘 여길 또 와 라고 하는 그런 부정적인 그 여론조사가 나오면은 안철수도 가고 싶어도 이제 못 가는 상황이 되는 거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이제 대개 여론조사를 이렇게 돌려서 흐름을 한번 이렇게 뭐라고 하죠? 간을 본다고 그러죠. <laughs> 예, 간을 보는 이제 그런 작업들이 선행이 되는 것이죠. 네, 아무튼 분당갑에 안철수가 또 출마를 하면은 나름대로 또 여러 가지 또 흥미로운 일이 또 전개가 되고, 그렇게 되면 또 민주당에서도 거기에 맞는 또 유력 후보를 또 찾느냐고, 마치 지금 서울시장에 오세훈 대항마를 찾으려고 지금 벌써 한 달 내내 생쇼를 벌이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일이 또 이제 벌어질 텐데, 아무튼 뭐 관전자 입장에서는 볼거리는 더 많아지겠다라고 하는 그런 상황인데요. 바로 그 김은혜가 분당갑을 비우고, 네, 당내 유승민을 이기고 국민의힘의 당대표가 딱 됐는데, 어젯밤에 민주당에서 결정이 됐습니다. 바로 김동연이 과반을 살짝 넘는 득표율로 민주당의 후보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딱 대결 구도가, 김은혜는 대장동 저격수, 김동연은 이재명 지킴이, 대장동 저격수 대 이재명 지킴이, 이재명 지킴이 대 대장동 저격수의 구도로 저렇게 지금 나가고 있는 것이죠. 네. 왜 이재명 지킴이라고 김동연을 얘기를 할까요? 네. 이재명과 막판에, 대선 막판에 이재명의 힘을 실어주려고 이 합당을 하지 않았습니까? 새물결당이라는 이 이른바 제3세력을 구축하겠다는 사람이 저렇게 영 지지율도 안 오르고 그 당이 지리멸멸하자 이제 포기를 한 것이죠. 사실은 제3의 길을 가겠다라고 창당을 했습니다마는 지지세가 영 따라오지를 않자 이제 민주당에 두 손 들고 항복을 한 것입니다. 사실은. 네. 그러니까 김동연 씨도 크게 할 말은 없는 것이죠. 예, 제3의 길이 뭐 어려운 걸 몰라서 그랬습니까? 창당을 하면은 많은 분들이 지지를 하고 이른바 대선 주자로 우뚝 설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예, 이재명 지지를 선언하고 후보를 사퇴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 반대 대가로 저렇게 저기에는 뭐 안민석이니 또 염태영 수원시장 이런 사람들이 나왔습니다만은, 예, 50%를 가까이 넘어서 결선 투표를 하면은 또 이게 2, 3, 4등이 연합해가지고 뒤집을 수가 있는데, 김동연으로서는 다행으로 50.0 몇 프로로 해서 결선 투표 없이 당 후보가 결정이 됐다라고 하는 그 속보도 전해드리겠습니다.